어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시험받으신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보면 14절에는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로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헤롯 안디바가 자기 이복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한 것을 책망하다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그러나 이 일은 요한의 시대가 끝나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도 주님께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어떤 사건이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그 사건이 지금 세례 요한이 당한 것처럼 원치 않는 안타까운 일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도요, 자식을 낳지 못하고 형제가 죽고 부모가 죽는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는 것과 동일한 역사입니다. 어떤 원치 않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로 오셨다라는 이 말씀은 그 전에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에 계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요단강이나 시험받으신 광야가 다 유대 지방에 있었습니다. 유대는 예루살렘이 있고 성전이 있는 이스라엘의 중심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시험 받으신 후에도 이 유대에 머물면서 사역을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곳에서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 나다나엘을 만나셨고요. 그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세례 요한보다 더 많이 베풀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세례 베푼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셔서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그런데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에 보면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과거 스불론과 납달리 땅인 갈릴리 지방에 하나님의 빛이 비출 것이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중심지인 유대가 아니라 변방이라고 할 수 있는 갈릴리에서 복음 전파를 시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갈릴리로 가신 것입니다. 갈릴리로 가신 예수님께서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의 제1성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예수님께서는 먼저 때가 찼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헬라어에 시간을 가리키는 단어가 카이로스와 크로노스가 있는데 그 중에 카이로스는 특별한 시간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 기다리는 시간, 의미 있는 시간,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약속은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때가 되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면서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 기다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더딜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이 선포하신 복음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니 회개하라, 이 말씀은 지금까지 여러 번 언급한 것처럼 천국 가기 위해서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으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왕국입니다. 지금까지는 사탄이 통치하는 사탄의 왕국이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사탄의 세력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헬라어로 메타노이아, 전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회개하라는 말씀은 죄를 자복하라는 의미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예전에는 사탄을 숭배하고 죄악 가운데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았다 할지라도 자기의 의와 자기의 힘과 자기 방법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회개하라는 말씀은 그것을 중단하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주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자기의 힘으로 구원 얻으려는 그 시도를 내려놓는 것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루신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지은 죄를 자백하고 회개했다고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죄 짓지 않고 살겠다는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죄는 주님이 사하셨습니다. 의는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구원은 주님이 주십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내 의를 포기하는 것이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되었던 윤리, 도덕, 선행이 되었던 무신론이 되었던 다 사탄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의를 이루시고 사탄과 그 세력을 이기시고 구경거리로 삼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이 이루신 그 구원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의미의 회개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도 메타노이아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 메타노이아는 후에 나중에라는 단어 메타와 알아차리다, 동의하다라는 뜻의 노에오의 합성어입니다. 메타와 노에오입니다. 예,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잘못 알았습니다. 잘못 판단하고 잘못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잘못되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여기에 머무르면 후회입니다. 메타노이아, 회개는 늦었지만 바른 것을 인정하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잘못 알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잘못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어리석게 반복하지도 마시고 미련하게 고집하고 있지도 마십시오. 늦게라도 깨달으면 됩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돌이키면 됩니다. 이것이 메타노이아, 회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실패를 반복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후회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주님을 만나기 직전에 바울도 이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율법에 열심을 내고 특심하도록 교회를 핍박했지만 내적인 갈등만 더 깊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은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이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반복하든 주저앉아 있든 고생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인정하고 돌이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음으로 지키고 입술로 고백해야 될 말씀은 이것입니다. 때가 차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때가 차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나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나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나는 나의 길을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나는 나의 길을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성령님, 내 마음을 감동하셔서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게 하소서. 성령님, 내 마음을 감동하셔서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게 하소서. 아멘.